하은아,
그게 뭐야?
선물.
이거 전기요 아니야? 야, 나 전자파에 민감해서 전기요 못 쓰는 거 알잖아.
알아, 알아. 글루바인 전기요는 특허받은 글루바인만의 전자파 차단 열선을 사용하여 너처럼 전자파에 민감한 사람도 임산부나 영유아도 사용할 수 있는 안전한 전기요라고. 이거 전기요인데 물세탁도 가능하다? 너 자주 흘리잖아. 그러니까 세탁기 자주 돌리고.
정작 커피는 너가 흘렸는데.
아니, 아직 춥단 말이야. 겨울에만 쓰는 게 아니고 계절에 상관없이 쓰는 거라고.
네가 커피 흘려서 지금 빠는 거잖아.
아, 한 달만.
어? 너가 남기고 간 흔적은 왜 이렇게 많은 거야?
두꺼운 전기 매트랑 다르게 돌돌 말아 멀티 안전 보관백에 보관하면 접어서 보관하는 것보다 열선에 무리가 가지 않아서 안전하고 이렇게 캠핑 나와서도 쓸 수 있어.
오. <laughs>
아니 그, 그 남의 회사 앞에서 이렇게 어? 캠핑하고 있으면 안 되죠. 나가 나가. 젊은 양반들이 알면서 저-
저기 이거
뭔데요?
하루에 여덟 시간 사용해도 한 달에 전기세 천 원.
아니 진짜.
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품. 너가 없어도 이 전기요는 남아있네.
역시 등만 대면 자는 건 안 변하네. 너무 뜨겁지 않게 십일 단계까지 가능한 온도 조절하고 한 시간부터 열두 시간까지 조절되는 스마트 타이머로 시간도 맞춰주고 전자파도 확실히 차단됐고 과열이나 열선 이상 있으면 자동으로 전원 차단되니까 세상에서 제일 따뜻한 품에서 꿀잠 자고 일어나.
또 우성이 꿈을 꾸었나 보다. 여보세요?
하은아, 나 하지 못했던 말이 있어서.
나도야. 나도 많이.
내가 준 글루바인 전기요 다시 받을 수 있을까? 아직 많이 춥더라.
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품은 딱 하나. 글루바인 전기요.